중국 서남부에 위치한 윈난. 남한 면적의 네 배에 달하는 이곳은 사계절이 공존하는 신비의 땅입니다. 그중 뤄핑은 연중 따뜻한 날씨로 움트는 봄의 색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이죠. 뤄핑엔 직선거리가 사십오 킬로미터에 이르는 중국 최대 유채 평원이 있기 때문입니다. 이, 삼월이 되면 뤄핑의 대지는 초록과 황금 물결로 일렁입니다. 유채는 뤄핑의 상징이자 주 수입원이죠.
봄이 되면 이쪽 뤄핑의 모든 들판은 이렇게 노랗게 물이 드는군요. 정말 아름답습니다. 황금의 물결입니다. 금화라고 하는 말도 그렇게 해서 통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황금 꽃밭, 금화. 참으로 좋습니다.
옥 같은 초록색과 샛노란 황금빛이 공존하는 광활한 대지는 봄이면 수많은 사람들을 맞이합니다.
呃，心里很哎很舒服啊，很高兴呐，嗯，对。
很高兴，嗯，很愉快。
呃，其他地方也有，哎，这里是比较好的地方。
其他没有这里好。
광활한 대지라는 도화지에 유채씨를 뿌려 농사를 일군 사람은 붓이 되고 새노랗게 핀 유채는 물감이 돼 드리워진 봄의 색. 자연과 인간이 함께 그린 황홀한 작품입니다. 아열대 기후에 속하는 뤄핑은 연평균 기온이 십오 도에 비도 많이 내려 유채 농사를 짓기에 좋습니다. 대지의 풍성함은 또 다른 풍요를 안겨줬습니다. 꽃이 있는 곳엔 벌이 있기 마련이죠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今年搞得怎么样？
今年还不错，哎，刚刚开始，一年刚刚开始，丰在这个场地丰收，这个场地天气好，嗯。
还不错啊啊，丰收啊！啊啊，是吗？
일 년 내내 꽃을 찾아 전국을 다니며 양봉을 한다는 찌양용 부부. 해발 높이와 기온차에 따라 피고 지는 꽃을 꿰뚫고 있는 부부는 내일이면 꽃을 찾아 뤄핑을 떠난답니다.
今年在在罗平丰收，今年丰收，今年天气好，
啊，
오십 통으로 시작한 벌통이 오 년 새 이백오십 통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.
蜂蜜是大 大的。
오.
산림을 늘리는데 샛노란 뤄핑의 유채가 큰 몫을 했다는군요.
这就是女王，女王，女王蜂是吧？
哎，对对，哎，王蜂，王蜂，哎，就就是它了。
王蜂哦，嗯，
这整个整个这一箱这一群就靠它喽，没有它就不行喽。
嗯，嗯，
它的任务就是专门产蛋。
哦，没有女王蜂那就嗯，哦，是吗？
嗯，那就把这群都报废了，没用了。
꿀을 찾아 일 년에 십여 곳을 옮겨다니는 부부는 꽃을 찾아 날아드는 꿀벌의 삶을 그대로 닮았군요. 봄철 뤄핑의 유채꽃밭에서 나는 꿀은 천오백 톤, 로열 젤리는 천 톤 정도라고 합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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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와, 好甜哦，嗯，菜花阿蜜哦哦，好甜好甜。
这个是菜花蜜啊，这个就是这个就是这个菜花蜜，还长，要长的就来。
예, 아우, 정말 꿀맛이네요. 아, 이게 그, 이게 그야말로 뤄핑의 예, 예, 유채, 유채화, 예, 유채화 꿀이네요.
再来嘛，
와, 와, 와.
蜜多哟，蜜多多哟，一一整板都是哦。
음, 음. 谢谢，谢谢，谢谢，啊啊，谢谢，啊啊，庆祝幸福啊啊啊啊，每天好啊，好，谢谢，再见，啊好，啊好，再见，再见，再见，嗯。
谢谢，不客气，不客气，呃，不客气。好，谢谢你们，谢谢你们。你们也是旅途愉快，旅途愉快。好，再见。
초록의 대지에 펼쳐진 샛노란 유채꽃은 봄의 에너지 그 자체입니다. 어쩌면 봄의 찰나에만 허락되기에 더 강렬한지도 모릅니다.